네, 오늘은 켜켜이 쌓이는 말씀들이라는 제목으로 우리 중고등부 학생들과 다 같이 함께 영상으로 예배를 드리고 설교 말씀 듣도록 하겠습니다. 어느덧 2021년 1월 마지막 주입니다. 벌써 1월이 지나갔구나 싶지만 저는 아직 2020년이 안 끝난 기분입니다. 왜냐하면 이제 2020년에 벌어진 일들이 마치 계속 되풀이 되는 것 같기 때문이죠. 코로나가 확산되었다가 잠잠해지고 또 그러다가 교회가 또 문제를 일으키고 또 확산되고 그러다가 또 잠잠해지고 2021년이 되면 좀 끝나겠지, 조금은 새로워지겠지, 우리의 일상이 조금 더 원래대로 돌아갈 수 있지 않을까라는 기대가 2021년에 있었는데 여전히 2020년을 반복하는 기분이 들어서 아직도 내가 2022년에 사는 것 아닌가라는 생각을 하기도 합니다. 익숙해지기도 하고 여전히 적응 안 되는 것 같기도 하고 반복되는 이제 일상을 어떻게 살아야 하며 그 안에서 우리는 어떤 모습들을, 역할들을 감당해야 할까 많은 고민을 하고 있습니다. 도리어 이제 미래를 오히려 계획할 수가 없고 어차피 2021년, 2022년에도 연말이면 끝나겠지, 내년이면 끝나겠지 했던 것들이 끝나지 않고 있음을 보면서 미래를 계획할 바에는 오늘 하루를 어떻게 채워갈까를 조금 더 고민하는 시간이 되는 것 같기도 합니다. 아무튼 오늘 말씀을 통해서 우리에게 주어진 이 시간을 어떻게 채워가야 할지 함께 고민을 해보기를 원합니다. 오늘 본문은 창세기 45장인데요. 여러분들이 잘 알고 있는 요셉 사건의 이야기가 마무리되는 이야기입니다. 자신이 요셉이라는 것을 숨기고 있다가 이제 형제들에게 자신을 밝히면서 이야기가 마무리가 되는데요. 영화로 치자면 마치 사건이 해결이 되고 모든 것이 밝혀지는 어떤 절정의 순간들이겠죠. 클라이막스의 순간일 것입니다. 극적인 장면인데요. 이러한 극적인 장면은 37장의 사건으로부터 시작이 되죠. 요셉을 시기 질투했던 형들이 요셉을 구덩이에 버리고 이집트로 팔아버리는 사건, 이제 이 요셉 사건을 통하여서 이 요셉의 이야기는 시작이 됩니다. 이러한 비극적인 이야기로 시작이 되어서 참 아름답게 결말이 맺어지고 있는데요. 그런데 그 이후로, 그러니까 그 요셉이 버려지고 나서 팔리고 나서의 이후로의 성경을 읽어보면 결국 이 사건은 모두에게 아픈 기억으로 남습니다. 당연히 아버지 야곱에게는 이 사건은 굉장히 큰 아픔이고 트라우마였던 것 같습니다. 창세기 42장 4절을 보면은 이제 기근으로 야곱의 아들들을 이집트로 보내서 먹을 것을 구하려고 이집트로 보내려고 합니다. 그런데 아버지 야곱은 요셉의 아우였던 베냐민은 형들에게 딸려 보내지 않았다라고 기록하고 있습니다. 무슨 변이라도 당할까봐 겁이 났다라고 합니다. 야곱에게는 당연히 요셉의 사건이 굉장히 큰 트라우마였을 것이고 굉장히 큰 아픔이었을 것입니다. 너무 아픈 기억이었죠.
요셉도 그 기억은 큰 아픔이고 트라우마였던 것 같습니다. 우리는 대개 요셉은 신앙이 굉장히 좋고 또 믿음이 좋아서 그 기억을 잘 이겨냈으리라 생각할 수 있겠지만 말씀을 한번 다시 한번 보니까 요셉에게도 이 기억이 굉장히 큰 트라우마였고 굉장히 큰 아픈 기억이었음을 알 수 있습니다. 요셉은 이제 보디발의 아내 때문에 이집트 감옥에 갇히게 되죠. 그리고 나서 그 감옥에서 빵 맡은 시종장과 술 맡은 시종장의 꿈을 이제 해석을 해줍니다. 그때 이제 창세기 40장 14절에서 15절을 보면 그 술 맡은 시종장의 꿈을 해석을 해주고 요셉은 그 시종장에게 이렇게 말합니다. 나는 히브리 사람이 사는 땅에서 강제로 끌려온 사람이고 여기에서도 내가 이런 구덩이 감옥에 들어올 만한 일을 하지 않았다. 그러니까 나를 기억해달라 라고 이야기를 합니다. 형들에게 버림받아 구덩이에 빠지고 이집트로 팔려올 때 요셉은 이러한 마음을 가졌던 것 같습니다. 여기에서도 내가 이런 구덩이 감옥에 들어올 만한 일을 하지 않았다. 그러니까 나를 기억해달라. 억울했을 것이고 또 마음이 아팠을 것이고 힘들었을 것입니다. 이게 요셉의 마음이었겠죠. 또 요셉이 이제 이집트 총리가 되어서 음식을 구하러 온 형들을 만났을 때 형제들을 시험하게 됩니다. 너희들이 첩자가 아니고 정직한 사람이라면 형제 가운데 한 사람만 여기에 갇혀 있고 나머지가 가서 막내 아우를 데려와라 라고 말합니다. 그리고 시므온을 가두게 되고요. 또 이후에는 베냐민에게 누명을 씌워서 베냐민을 두고 가라 라고 이야기를 합니다. 그런데 이때 형제들이 자신의 형제들 그 시므온과 베냐민을 버리지 않은 것을 확인을 하죠. 이런 점으로 보아서 요셉 역시 형제들이 자신을 버린 기억이 큰 아픔이었고 큰 상처였던 것 같습니다. 형제들은 어떨까요? 형제들은 그날의 기억을 어떻게 간직할까요? 형제들에게도 그날의 기억이 후회되는 일이었고 죄책감으로 남겨졌던 것 같습니다. 형제들은 총리 요셉에게 자신들은 형제이며 모두 열둘이고 막내는 아버지와 함께 있고 또 하나는 잃었다라고 소개를 합니다. 굳이 그 잃어버린 그 형제를 소개를 합니다. 만약 형제들이 버린 그 요셉을 기억하지 않았다면, 그 요셉을 기억하지 않았다면 굳이 자신들이 12형제이고 그 중에 하나를 잃었다라는 얘기를 하지 않았을 것입니다. 충분히 긴 시간을 지나갔기 때문이죠. 그런데 여전히 형제들은 자신을 버린 요셉을 기억하고 있었습니다. 그리고 앞서 요셉의 시험에서 그들은 시므온을 또 베냐민을 이전에 요셉을 버렸던 것처럼 버리지 않고 끝까지 지키려는 모습들을 볼 수가 있습니다. 또 그들은 요셉 앞에서 요셉을 버렸던 그 자신들의 과거를 자책하기도 합니다.
어쨌든 형제들도 그날의 기억들을 잊지 않고 살았습니다. 죄책감으로 남기도 했고 또 후회로 남아있던 것 같습니다. 야곱과 요셉과 형제들 모두에게 자신들의 과거는 너무 아픈 기억이었고 힘든 기억이었습니다. 그런데 여러분들 잘 알다시피 오늘 본문의 45장을 보면 요셉은 기억하고 싶지 않은 그 과거를 다시 해석하고 있습니다. 하나님이 형님들보다 앞서서 나를 보내주셨다. 하나님이 크나큰 구원을 베푸셔서 형님들의 목숨을 지켜주려는 것이다. 형님들이 나를 이리로 보낸 것이 아니라 하나님께서 나를 이 땅에 보내주셨다라고 그 아픈 기억들을 다시 해석하고 있습니다. 이 사건이 다시 해석이 되면서 서로 간의 관계가 회복이 있고요. 또 형제들은 죄에 대한 반성이 일어나고요. 구원의 역사가 담겨져 있습니다. 그러니까 요셉은 하나님께서 자신에게 해주셨던 말씀들을 기억하고 그 말씀들을 가지고 자신의 과거를 다시 재해석을 하고 있습니다. 놀라운 은혜죠. 우리에게도 참 이런 은혜들이 있었으면 좋겠습니다. 우리의 과거에도 힘들었던, 또 아팠던, 또 죄스러웠던 모습들이 오늘날 내가 읽었던 말씀들을 가지고 다시 한번 재해석이 되면서 아름다운 마무리가 되었으면 참 좋겠죠. 단순히 요셉이 총리가 되었다, 성공했다가 아니라 과거의 사건들이 다시 회복의 이야기가 되고 있고 과거의 아픈 기억들이 구원의 이야기로 다시 해석되고 있었습니다. 이 말씀을 읽으면서 이렇게 말씀으로 자신의 삶을 해석하는 역사가 갑자기 이루어질 수 있을까? 그냥 갑자기 하늘에서 어떤 깨달음이 뿅 하고 주어졌을까? 말씀을 이렇게 깊게 나의 삶에 적용할 수 있을까? 나의 삶을 돌아봤을 때에 나는 이렇게 말씀을 가지고 나의 삶들을 해석해낼 수 있을까? 라는 생각을 해보게 되었습니다. 물론 하나님께서 뜻이 있다면 그렇게 하실 수도 있겠죠. 우리에게 어떠한 순간에 번뜩이는 어떤 깨달음을 주셔서 말씀으로 나의 삶을 해석할 수 있게 하실 것입니다. 하지만 성경은 요셉의 삶의 여정을 보여주고 있습니다. 요셉이 어떻게 여기까지 왔는지의 여정을 보여주고 있죠. 요셉의 삶의 여정을 보면 순간순간마다 그 켜켜이 쌓이는 말씀들이 있었습니다. 구덩이에 버려져 팔려갈 때, 또 보디발의 집에서, 이집트 감옥에서 술과 빵 맡은 시종장과 또 바로의 꿈을 해석하고 있을 때, 성경은 요셉의 모습을 묘사하고 있는데요. 요셉은 언제나 하나님을 향한 신앙을 잊지 않았고 하나님과의 관계가 끊어지지 않았음을 보여주고 있습니다. 그 순간순간마다 하나님의 말씀을 기억하고 하나님을 향한 그 신앙을 잊지 않았던 것이죠.
당시에는 지금 우리처럼 읽을 수 있는 성경이 없었겠죠. 그렇다면 요셉은 그 기도하는 시간을 통해서, 하나님께서 예배하는 시간을 통해서 어릴 적 환상을 보았던 것처럼 들려오는 하나님의 말씀들이 있었을 것입니다. 요셉의 순간순간에 들려오는 하나님의 말씀들이 있었던 것이죠. 그 말씀들은 요셉은 기억을 했고요. 또 요셉은 하나님의 말씀을 찾았고 또 순간순간마다 그 말씀과 계속 마주했습니다. 우리는 이제 그 말씀들을 읽을 수가 있죠. 우리가 찾아서 말씀을 피고 그 말씀을 읽어낼 수 있습니다. 그의 삶에, 요셉의 삶에 들려오는 말씀들이 있었는데 그럴 때마다 요셉의 시간 속에서 그 다양한 사건들과 더불어 말씀들이 켜켜이 쌓아져 갔습니다. 요셉의 기억, 그 삶의 여정 가운데는 언제나 말씀들이 기억되고 있었던 것이죠. 45장에서 보여지는 어떤 깨달음들은 어느 한순간에 번개처럼 떨어지지 않았습니다. 슬플 때나 기쁠 때나 말씀과 함께하는 시간들이 쌓아졌기 때문에 자신의 아픈 과거가 드러난 순간에도 말씀으로 자신의 삶을 해석할 수 있었습니다. 말씀을 내 삶에 적용할 수 있었던 것이죠. 어느 한순간에 일어난 것이 아니라 그 힘든 시간들을 지나오면서, 반복되는 그 일상들을 지나오면서, 반복되는 그 고난들을 지나오면서 끊임없이 요셉은 그 들려오는 말씀들을 기억하였고 그 말씀들과 마주했던 것 같습니다. 그리고 그 말씀들이 자신의 삶의 시간에 하나씩 하나씩 쌓아졌던 것이죠. 요즘 한국교회는 많은 지탄을 받고 있습니다. 다들 입을 모아 말하기를 터질 게 터졌다라고 말하기도 하죠. 미래의 어느 날은 지금 우리의 시간이 과거가 되겠죠. 그런데 한번 생각해 봤습니다. 미래의 교회들은 오늘의 교회의 모습을 반성할 수 있을까? 우리는 미래의 어느 날 과거의 오늘을 반성할 수 있을까? 참 힘들지 않을까라는 생각도 듭니다. 코로나라는 힘든 시간을 우리는 지금 함께 지나고 있습니다. 지금 이 순간에도 나의 삶에 우리 공동체 안에 켜켜이 쌓여져 가는 말씀들이 있는가 한번 돌이켜봤으면 좋겠습니다. 힘든 시간이지만 여전히 우리에게 들려오는 말씀들이 있는가? 내가 지금 읽고 있고 내 시간 안에, 나의 삶의 시간 안에 담아두고 있고 쌓아두고 있는 말씀들이 있을까? 오늘 말씀과 동행하는, 이렇게 말씀과 동행하는 시간이 쌓아져야지만이 미래의 우리는 과거로서의 오늘을 반성하기도 하고 또 감사하기도 하고 말씀의 은혜를 깨닫기도 할 것입니다.
말씀으로 우리의 삶을 다시 한번 해석할 수 있겠죠. 그런 시간들이 필요합니다. 말씀들이 쌓아지는 시간들이 필요해야 내가 나의 삶을 다시 한번 돌이켜봤을 때 그 말씀으로 나의 삶을 다시 재해석을 하고 또 다른 미래를 또 소망할 수 있는 그런 길들이 열려지게 되겠죠. 어느 순간 번뜩이는 역사를 기대하기보다 선물처럼 주어지는 어떤 문제 해결이 빡 하고 이루어지길 바라기보다 어려운 시기임에도 불구하고 때로는 계속해서 반복되는 일상에도 불구하고 차근차근 말씀을 쌓아가는 오늘 하루가 되기를 원합니다. 그 말씀이 하나씩 하나씩 쌓아졌을 때에 어느 순간 그 말씀들을 가지고 나의 삶을 되돌아볼 수 있고 나의 삶을 재해석할 수 있고 또는 내가 과거에 저질렀던 우리 공동체가 저질렀던 과오에 대해서 반성할 수도 있을 것입니다. 당장에 눈에 보이지 않고 당장에 어떤 손에 잡히는 것들이 없더라도 오늘 하루 말씀으로 나의 하루를 쌓아갈 수 있는 저와 여러분이 되기를 원합니다. 그러한 살림교회 공동체가 되기를 원합니다. 기도하겠습니다.